여기는 회사원A! 무더위에 여러분 휴가는 다녀오셨는지요? 이번에 제가 갔다 온 곳은 오 성급 호텔에서 제대로 된 호캉스를 하고 왔습니다. 바로 신도림 디큐브시티에 있는 쉐라톤 호텔에 갔다 왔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같이 가보시죠. 고고싱! 엘리베이터 홀에 이런 되게 예쁜 장식이 있더라고요. 가장 먼저 받은 게 저는 스파 서비스를 받았는데요. 스파가 있는 층에 가니까 고층 빌딩이다 보니까 건물 자체가 다 통유리로 해놔가지고 밖에 전망을 다 볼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근데 경치가 너무 좋죠? 들어오고 나서 바로 신발을 이렇게 갈아 신게 해주시고 상담실에 들어가서 이렇게 차와 물수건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름이라서 이런 소품들도 여름스러운 이렇게 조개, 약간 모래, 백사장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소품들을 많이 준비해 주신 것 같아요. 상담 차트를 작성하는데 뭐 간단한 예약에 필요한 연락처라든지 몸에서 많이 불편한 부분, 뭐 알러지가 있는지, 저는 무조건 어깨를 <laughs> 강력하게. 그리고 여러분, 이 쉐라톤 호텔에 있는 스파 아쿠아리스 스파는 제가 지난번 방콕에 있는 초호화 오 성급 호텔인 샹그릴라 호텔에서 봤었던 프라이빗한 테라피 룸 안에 스팀 샤워실이 있는 그런 설비를 이 아쿠아리스 스파에 갖춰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게 몸 마사지를 받을 때 오일을 써서 마사지를 하잖아요. 샤워는 어느 타이밍에 해야 되나? 마사지 전에 해야 되나? 마사지 후에 해야 되나? 마사지를 하기 전에 샤워를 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사지 전에 여기서는 십여 분 동안에 그 스팀 샤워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십니다.
스팀 샤워 십 분 동안 진행하시고 오일 바디 마사지 오십 분, facial 트리트먼트로 진행되실 거고요.
네. 제가 이번에 받은 관리는 여름 한정 패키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바디 마사지 받고 얼굴 관리는 원래 한 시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 바디를 할 때 토핑 추가 같은 느낌으로 추가를 할 수 있는 미니 facial 추가해서 받기로 했습니다. 패키지가 사실상 이렇게 레고 블럭처럼 내가 좋아하는 요소들을 이렇게 이렇게 조합을 할 수 있었는데요. 되게 여러 가지 준비된 바디 마사지 이 테크닉들이 있습니다. 추가 토핑으로 받는 얼굴 관리 미니 facial도 여러 가지 메뉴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관리 중에 틀어놓을 음악, 관리가 끝나고 나서 차를 주시는데 그 차도 여기서 선택지를 주시더라고요. 상담이 끝나고 나서는 드디어 관리실로 들어가는데요. Two bed라서 뭐 지인끼리, 뭐 가족끼리 같이 관리를 받을 수가 있고,
안쪽에 옷 모두 보관해 주시고 여기서 샤워 십 분 동안 진행하신 후에 이쪽에 보이시는 여성용 속옷이랑 가운 걸치고 나오시면 바로 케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호텔인 만큼 이 샤워 가운이 너무 도톰하고 너무 부드러웠어요. 샤워실 문을 열면은 이렇게 수증기 천국입니다.
요 장치에서 뭔가 수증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이런 표시도 있고, 어메니티는 아미니라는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샤워를 끝내고 난 멋쩍은 저의 모습. 추가 요금을 더하면은 욕조를 쓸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시는데요. 너무 예쁘게 촛불도 놔주시고 거품도 이렇게 풍성하게 내주시고, 입욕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주세요. 그래서 입욕을 마친 다음에 간단하게 이렇게 한 번 더 물로 헹구고선 드디어 관리에 들어갑니다. 드디어 회사원 알몸. 상체 후면 관리부터 들어가는데 이 부분은 <laughs> 너무 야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지금까지 이런 관리 영상을 낑카피디님이랑 여러 차례 찍어왔는데 왜 이렇게 이번 것만 유독 야하게 찍어놨는지. 저, 저번에 관리 받았던 건 이렇게까지 야하게 찍진 않았는데. <laughs> 여러분한테 이런 다 덮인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오일 관리가, 맨, 맨살로 하는 오일 관리가 다 끝난 후에 <laughs> 이런 수건으로 덮어서 이렇게 팔꿈치로 압을 넣어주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써주시는 오일이 되게 고보습에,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아토피의 악건성에 민감성으로 이렇게 예민한 피부에도 되게 촉촉함이 오래가는 그런 오일이었어요. 그리고 전면 관리를 할 때는 이렇게 따뜻한 눈에 핫팩을 올려주십니다. 이게 또 기분이 좋아서 저는 이미 이때 잠이 들어 있었다는 거. 그래서 우리 낑깡피디님이 가장 힘들어하는 촬영이 스파 회복홈 촬영을 낑깡피디님이 제일 힘들어하십니다. 그 이유는 자는 사람 찍어야 되니까 너무 재미가 없어서. 바디 관리가 너무 시원해가지고 더 보여드리고 싶었으나 너무나 야하게 찍힌 관계로 <laughs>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근데 진짜 시원하고 좋았어요. 제가 한국에서 받았던 마사지 중에 두 손가락, 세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굉장히 좋은, 저한테 잘 맞는 마사지였습니다. 미니 facial 관리도 만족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에서 나오는 우리나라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브랜드 제품을 쓰시는데 제 얼굴에서는 그렇게 트러블이나 뭐 따가움 없이 잘 맞았던 제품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발목 제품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사전에 facial 관리 메뉴에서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촬영할 때는 블라인드를 다 내려놨었는데 밤이 진짜 장관이거든요. 야경이. 어차피 좀 엎드려 있어가지고 야경은 이렇게 보지는 못하겠지만, 그리고 여러분이 스파 영상 보시면서 뭐 머리 만지고 손 안 씻어요 그러는데 당연히 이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스파 영상에서도 therapist 분이 중간중간 계속 손을 씻으러 갔다 오시는데 다만 편집할 뿐입니다. 너무 자주 씻으러 가시니까.
지난번에 올렸던 스파 영상에도 그런 댓글이 달렸는데 약간 이런 프로페셔널 분들은 손님을 재웠다가 뭔가 편안함을 줬다라는 뭔가 증거인가요? <laughs> 지난번 스파 영상 댓글에도 프로 therapist 분이신 것 같은데 림프 마사지를 하면 고객님들이 완전 꿀잠 주무신답니다. 약간 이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저도 분명히 이때 지금 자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프로분들은 그렇게 사람을 재우는 게 <laughs> 편안함의 증거인가요? 프로분들한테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 차 팩이 요런 크림팩으로 들어갑니다. 화장솜을 눈에다가 올리는 그런 손놀림도 너무 이렇게 뭔가 시각 에이에스엠알. 일 차 팩을 한 위에다가 모델링 팩을 올려주십니다. 이렇게 예쁜 반질반질 달걀 귀신을 만들어주시고, 이날 이 therapist 분이 <laughs> 촬영을 한다니까 <laughs> 긴장을 해가지고 이 모델링 팩을 못생기게 올렸다면서 <laughs> 다시 하고 싶다며. 근데 저는 충분히 이걸로도 예쁜 달걀 귀신인 것 같거든요. <laughs> 너무 귀여우시죠? 그리고 이 달걀 귀신인 상태로 데콜테 어깨 같은 데를 다시 한번 풀어주십니다. 너무 시원하죠? 두피 마사지 넘나 시원한 이제 달걀 귀신 탈출하고 마무리를 해주십니다. 스킨케어 제품 바르는 것도 그냥 바르지 않고 프로의 손놀림으로 터더더더더더더더더. 그리고 이제 만세만세해서 일어나도록 준비를 해주십니다. 애프터의 모습. 전 좀 맑아졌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낑깡 피디님? 뽀얘졌어.
갸름해졌어. 아까보다 붓기가 빠진 건가?
<laughs> 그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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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러주니까 어, 붉은, 음, 음, 음.
맑아졌어. 붉은 것도 완전 많이 가라앉았어.
그리고 신도림 디큐브시티 쉐라톤에 있는 아쿠아리스 스파에 마사지를 받고 나서 그 시원함을 조금 더 릴렉스하면서 즐기세요 라는 릴렉스 룸이 따로 있는 곳이었는데요. 제가 이런 릴렉스 룸이 있는 거를 어디서 봤냐면은 두바이에 갔을 때 그 잘 사는 석유 부자들 많은 중동에서 일 등을 한 스파에 이런 릴렉스 룸이 있는 걸 봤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따로 이렇게 릴렉스 룸이 준비가 돼 있어서 간단한 간식을 주십니다. 아쿠아리스 스파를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 유과 주셨거든요. 한과. 올 여름에는 요런 아이스 홍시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스파를 잔뜩 즐기고 나서 이번 영상은 그냥 스파 영상이 아닙니다. 호캉스 영상입니다. 여러분 요즘 호캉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호텔에서 바캉스를 즐기는, 그렇습니다. 외지로 나가봤자 어차피 고생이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손쉽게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호텔에서 몇 박 하는 그런 호캉스가 요즘 유행인데요. 저도 낑깡 피디님과 함께 즐기고 왔습니다. 호캉스! 자, 여기가 우리 방이었습니다. 쉐라톤 호텔의 요 룸이었는데요.
넓어, 넓어.
진짜 넓죠? 넓은 거실 공간,
와.
그리고 침실 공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King size bed였어요.
아! 와, 와, 좋다. 여기는 샤워실. 어메니티로 샤워 볼이 있어. 너무나 좋아. 오. 이따 밥 먹고 들어오면 여기 야경 장난 아니겠다.
야,
진짜 높아.
와, 밥 먹고 오니까 완전한 야경이 되었다.
여기는 집무실, 데스크. 우와! 이 의자 좋아 보여, 뭔가. 여기 콘센트도 네가 어디에서 왔을지 몰라서 일단 다 꽂을 수 있게 해놨어. 이지만 아, 이백이십 볼트 올리래. 꽂을 수는 있지만 터지는 건 네가 알아서 해. 그리고 침실로 들어가면 완전 큰 침대. 이것은 양복걸이로군. 어떻게 거는지 모르겠지만 양복걸이로군. 그리고 이 버튼으로 쟤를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고. 아, 샤워가운 부드러워. 안녕. 야경을 보면서 몸을 담글 수 있어. 아니, 요 커튼을 열었더니 앞에는 디큐브 아파트가 있고 밑에를 딱 보면 소들이 뛰놀고 있다. <laughs> 그리고 옆에 기차가 지나다니는 철길이 있습니다. 여기는 신도림역이랑 붙어있기 때문에.
요 스위트룸에 묵으면은 자동으로 라운지 이용권이 따라오는데요. 이 라운지에 저녁시간 해피타임에 가면은 이런 진수성찬이 또 차려져 있습니다.
디저트가 많아. 와, 그 음료수. 식당 안 가도 되네.
음, 좋네.
볶음밥, 만두만두, 밥과 육회, 간장게장, 스스스 샐러드. 음, 이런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의도 써놨네. 김포공항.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놀러 온 것 같다.
어, 여행 온 것 같아.
<laughs>
자, 이렇게 신도림 디큐브시티 쉐라톤 호텔에서 뻑적지근한 호캉스를 보내고 왔습니다. 여기에는 아쿠아리스 스파는 룸 투숙객이 아니더라도 이용을 할 수 있고 룸 투숙객이면 조금 할인이 있고 그렇다는데요. 정말 좋은 스파였습니다. 뭔가 저번에 서울에 있는 겔랑 스파를 갔을 때는 남산자락이잖아요. 그래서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은 서울의 그 아파트촌과 빌딩 숲의 정 가운데 있는 곳이잖아요. 그 도심에 있는 호텔에서 고층 빌딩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서울다움 디큐브시티에 있는 쉐라톤 호텔의 어떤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뭔가 항상 보던 곳인데 조금 더 새로운 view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여행 온 느낌 나고 일상에서 되게 많이 벗어나는 그런 느낌이 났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관련 영상은 지난번 스파 영상을 화면 오른쪽 상단에 관련 영상으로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